아, 긴장돼. 근데 뭔가 응원봉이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지 않아? 다 바로 바로 티켓 티켓 받았습니다.
이거는 좀
근데 약간 다 약간 밝은 브라운 약간 그런 느낌.
밝은 브라운,
어떻게 해야 우리 좀 잘 나오지? 거기요? 우리 왔던 곳으로 다시 가요. 됐어? 알지?
됐어. 이제 어떻게 열어? 잠겼다.
어, 됐다.
됐다.
가자. 입장 줄 서러 가고 있어요. 아직 B구역은 노는 중인가? 신경 안 써도 되나?
사람들 많이 앉아있는 거 봐서.
어, 어, 루디아도 못 갔는데. 와.
와.
아, 근데 이렇게 계속 찍으면 옮길 수 있어, 나? 옮길 수 있나? 휴대폰을 너무 길으면?
아, 어, 참을게.
공이 좀 내려주세요.
삼십일 주년 한터뮤직어워즈 이공이삼.
와, 존나 예쁘잖아.
신인분께 드리는 올해 루키상이에요. 저도 신인상을 받던 날이 지금도 가지고 생생한데.
이거 찍고 있어야 되나? 어, 신상이다.
받을 수 없는 상이라서 모든 분께 정말 남다를 텐데요.
긴장한다,
올해 루키상의 사십 퍼센트, 글로벌 투표 점수 삼십 퍼센트, 그리고 심사 점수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 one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일단 이렇게 값진 상 주신 우리 한터차트 제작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로즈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근데 지금 너무 위험해서 다들 한 발자국만 뒤로 가겠습니다.
아, 뒤로 간다.
소감 잠깐 멈추겠습니다.
뒤로 가.
뒤로 가래.
뒤로 가래.
뒤로 가래.
谢谢大家一直以来的支持，一杯现在获得新鲜感就跟新孩子上梦一样。在接下来，我们一定会成为更优秀、更让大家骄傲的 zerobaseone 的。谢谢大家。
와.
现在这块你承受。
잘 즐기시고 축하해 주시는 건 좋지만 어, 안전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그리고 또 많은 아티스트, 아티스트 분들 계시니까 응원 열심히 해주시고 또 아픈 분들 계시면 꼭 손을 들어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케미로 웃음을 선사한 예능 대세 가수 브라이언님과 퍼포먼스 퀸 가비님이 함께합니다.
저기서 나오니? 가비인가? 가비네.
빅데이터를 기준으로 발표되는 이공이삼 한터 월드 차트 지수와 글로벌 팬덤 플랫폼
어, 귀여워. 와. 아, 감기 아직 안 났나 봐.
진행된 투표 결과, 여기에 한터 빅데이터 연구소에서 분석한 아티스트 지수를 기반으로 선정된 상위 열여섯 팀에게만 드리는 상입니다.
와, 야. 조각이.
제가 떨리죠, 괜히? 자, 다시 한번 우리 에스파에게 축하드리고요. 그런데 가비 씨 너무 밝아졌는데요?
아니, 매튜 피부에서 빛나는 것 같아.
네.
아, 사실 제가 에스파의 팬이기도 해가지고
아, 야, 진짜 에이바 너무 부럽다.
아, 맞아요.
작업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약간 뭔가 약간 좀 편해요.
네네. 어. 맞네요, 맞네요.
케미로 웃음을 선사한 예능 대세 가수 브라이언님과 퍼포먼스 퀸 가비님이 함께합니다.
확대해서 직캠으로 찍어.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네, 일단 어, 저희가 데뷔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일 년 만에 이런 값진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어, 이 순간이 있게끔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우리 엠엔에이치 식구분들, 그리고 함께해준 헬메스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올해 아티스트 본상 시상이 이어집니다.
자랑스러운 아티스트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들 안전한 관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무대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스파였습니다.
그러지 않았을 때 진짜 시즈니를 보고 힘낸다는 걸 꼭 이 자리를 비롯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더더욱 오늘 시즈니에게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고, 앞으로도 우리가 서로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해줄 수 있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엔시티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So here again, City. 감사합니다.
식구분들, 매니저님들, 스타일팀 언니들, 헤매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하고 싶고요. 늘
얼굴 개작다.
So catch me if you can, boy. Now you see me, now you don't. 확실하게 이길게.
언니 봤어?
What? Oh my God. Say what? You better watch out. 우린 이미 컸고 달려가고 있어. I la la like me when I go. La la like me when I savage. La la like me when I go. La la like me when I baddest. Hold on. 빛이 따라서 따라따라 달려나가 run. Go find me right to
너무 당황해. 와.
나와 함께하는 드라마.
단미 잘 보인다.
주목을 받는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요. 그 경계를 뛰어넘을 수 있었던 건 그만큼 뛰어난 실력파라는 의미겠죠.
네, 맞습니다. 그럼 그 실력파 주인공 바로 만나볼까요? 아이키씨가 힘차게 상은 어, 올해의 아티스트 본상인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 빛나는 활약을 펼친 아티스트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년 한터 뮤직 어워즈 이공이삼 올해의 아티스트 본상 수상자는 역대급 기록을 써 내려가고 있는 팀이죠.
제베원!
제로베이스원.
어, 네, 매번 이렇게 상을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 멤버들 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있을 많은 활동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guys so much. If it weren't for you guys, we would not be able to receive Artist of the Year. We love you guys so much. Thank you for inspiring us every day to become better. We love you. twenty twenty-four, please look forward to it.
제로즈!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들 나가! 네.
약속드리면서 정말 감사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잠깐만 모두 집중해 주시고 각자 이제 그 자리에서 고개를 살짝만 뒤로 돌려서 어, 이제 여유 공간이 계시다면 조금만 뒤로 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카메라로 찍는 건 너무 좋지만 어, 오늘의 추억이 모두에게 다 좋은 추억이 되려면 서로의 배려가 필요합니다. 조금만 집중해 주시고.
비롯한 우리 많은 저 옆에서 많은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지금 뭐 이름이 생각은 안 나지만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들려드리고 싶고, 제가 어 아마 이제 올해는 이제 군대를 가서.
약속드리면서 정말 감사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잠깐만 모두 집중해 주시고 각자 이제 그 자리에서 고개를 살짝만 뒤로 돌려서 어, 이제 여유 공간이 계시다면 조금만 뒤로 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카메라로 찍는 건 너무 좋지만 어, 오늘의 추억이 모두에게 다 좋은 추억이 되려면 서로의 배려가 필요합니다. 조금만 집중해 주시고.
비롯한 우리 많은 저 옆에서 많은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지금 뭐 이름이 생각은 안 나지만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들려드리고 싶고, 제가 어 아마 이제 올해는 이제 군대를 가서.
와.
뭐야? 뭐야? 뭐야?
그리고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기 전에 저희 공연하는 중에도 밀면 앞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네, 제자리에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티즈였습니다. 둘, 셋, 에이맥스 서틴.
마지막 대상 베스트 아티스트 수상자는 엔시티 드림 축하합니다.
글로벌 탑 아티스트로서 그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o what are you gonna say?
어딨어, 어딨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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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왼쪽. 아니, 어디까지 가? 귀여워. 어디, 어디?
들어가주세요.
있을 예정입니다. 모든 출연진 분들께서는 무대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와, 김규민 비율 미친 거 아니야? 아, 어쩔 거야. 제발 내려라. 와, 김규민. 와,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아, 빨리 사진 찍고 퇴근하 빨리 제발. 진짜. 아니, 종이, 아. 종이 내려! 아니, 종이를 자리를 옮겨 다니면서. 아, 안 보여. 아. 정말 개판이다, 진짜.
들고 가면, 들고 가면 하지 말아주세요.
공연 열심히 해보고 이러고 나가는 게 맞아? 와, 온몸이 쑤셔 진짜. 아, 근데 스탠딩 아니었으면 나 진짜.
술자리 썰만 엄청 가져갔는데.
어?
술자리 썰만 엄청 가져갔는데.
<laughs> 너무 배고프고 너무 힘들고 지치고 자고 싶지만 잘 수 없다.